안녕하세요. 모두 사는 그날까지 잘살기 프로젝트 우리부동산 김성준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평택 지제역 인근에 있는 다가구주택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요, 바로 앞에 보이시는 이 건물입니다. 자, 대지 면적이 105평이고요. 연면적이 178평입니다. 총 세대수는 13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원룸이 5세대, 투베이 3세대, 투룸 4세대, 그리고 복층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23억이고요. 현재 융자는 한 16억 정도 받아놓았습니다. 하지만 대출이 다 나오면 좋은데 좀 덜 나올 것 같아 갖고 14억 이렇게 측정해 놓았고요. 여기서 보증금이 지금 3억 들어가 있습니다. 전세가 지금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실투자 금액 바로 6억이죠. 월세가 총 월 1124만 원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자를 빼고 월 480만 원이 넘게 나오고요. 그리고 연으로 봤을 때는 5,788만 원 나오고 수익률은 무려 9.65% 나옵니다. 고금리 시대, 그리고 경제가 불안한 시대, 이렇게 수익이 나오는 수익형 다가구주택. 여러분들 이런 건물 하나 갖고 계시면은 월급 타시는 분들, 그리고 월급이 없으신 분들 전부 다 생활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들은 많이 올랐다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지만 이런 다가구주택은 수익성 주택이에요. 그래서 갖고 있으면 갖고 있을수록 우리 삶에 도움이 되는 그런 건물이죠. 자, 그러면은 오늘의 주인공 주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건물이죠? 오늘의 주인공이죠? 외벽이 화이트 계통의 대리석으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지붕은 징크로 마감을 했고요. 주차 대수는 총 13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놓았습니다. 주차장 입구에 들어가면 양면으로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한 주차 시설을 갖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바로 앞쪽으로 공원이 있고요. 바로 공원이 있죠? 이쪽이 공원인데요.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공원이에요. 그리고 뭐 영상 좀 뒤쪽으로 가면은 호수공원도 보이겠지만 인근에 이제 공원도 있고, 그리고 주변에 이제 마트, 그리고 근생 시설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자, 여기는 호수공원이죠.
지금 산책로가 여기 조성이 돼 있어요. 호수공원이요. 근데 이 산책로가 조금 충분하게 이제 운동하기에는 좀 작은 공간이기 때문에 좀 더 이 호수공원을 공원같이 조성을 지금 할 예정입니다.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가운데 있고요. 그리고 저 앞에 법원도 보이고 도심지의 새로운 신도시, 그 도시가 바로 모산 영신지구인데 도시 안에 새로 개발을 하기 때문에 인프라가 충분히 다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영신지구는 아직은 개발이 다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는 미래가 더 기대되는 곳, 그곳이 바로 모산 영신지구죠. 자, 오늘의 주인공의 위치죠. 실물로 보면 더욱더 예쁩니다. 이제 영상으로 보면은 드론을 통해서 멀리서 촬영했기 때문에 디테일한 모습을 보여줄 수 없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와서 보면 상당히 이쁜 그런 건물입니다. 여기가 S마트라고 해서 중형마트죠. S마트 바로 앞쪽으로 해서 BRT 버스 정류장도 또한 있습니다. 여기죠. 그리고 모산 영신지구가 다른 지역하고 틀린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주변에 산업단지들이 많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평택 일반 산업단지가 바로 인근에 있죠. 평택 일반 산업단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삼성전자 그리고 송탄산업단지, 7개 산업단지도 계속 있습니다. 먼저 저 앞에 있는 지제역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BRT 버스 정류장이죠. BRT 버스 정류장에서 앞으로 쭉 가면은 지제역입니다. 이게 지제역이죠. 지제역은 현재 SRT역입니다. 서울 수사까지 21분에서 23분 정도, 그리고 부산까지는 2시간 10분에서 2시간 30분 정도로 갈 수 있는 고속 열차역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방송이 되었죠. GTX AC 노선이 지제역을 거쳐서 다닌다는 거. 그리고 KTS역까지 향후 이 지제역을 지나가기 때문에 이 지제역은 복합 환승역으로서 이 평택이 발전하게 되는데 그 가운데 중심에 쓸 것 같아요. 이 평택 인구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평택 인구는 59만 2천 명입니다. 2040년까지 평택 인구를 96만까지 이렇게 성장시킨다고 하니 이 평택이 얼마나 발전할 건지 우리가 예측할 수 있겠죠. 자, 여기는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장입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장은 2032년까지 171조를 투자한다는 그 현장이죠. 세계에서 반도체 사업장으로서는 가장 크다는 현장, 그곳이 바로 이 현장이고요. P1부터 P6까지 이루어져 있는데 현재 P3까지는 준공이 된 상태이고 P4가 골조가 지금 되어 있는 상태이며 P4, P5가 지금 공사 중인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송탄 일반 산업단지, 송탄 일반 산업단지도 바로 옆에 있죠. 그리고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리는 모산 영신지구 바로 위쪽에 위치한 7개 산업단지, 그리고 예전에 구명이 쌍용자동차 사업장이죠. KGM 모터스 사업장. 이렇게 모산 영신지구는 평택 일반 산업단지, 7개 산업단지, 그리고 송탄 산업단지, KGM 사업장, 그리고 대한민국 1등 기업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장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공단 중심에 바로 모산 영신지구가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고용 창출이 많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평택이 성장하는 도시라는 겁니다. 다른 지역을 가면은 전부 다 성장하는 도시가 아니라 인구가 계속 빠져나가는 그런 도시로 전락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 평택은 산업단지가 많고 회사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젊은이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고령화 시대에 다른 지역보다 성장하면서 그리고 젊은이가 유입이 되기 때문에 얼마나 평택이 향후 발전을 거듭 거듭 되게 하겠습니까? 이런 곳에 투자하지 않고 어디에다가 투자하시겠어요? 이런 곳에 투자하시면은 지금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 미래가 훨씬 더 우리 삶에 도움이 되는 그런 투자가 될 수 있겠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건물이 바로 이 건물이죠. 자, 그러면은 오늘 여러분들 소개시켜드리는 건물의 투자 분석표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350.1제곱미터고요. 평수로 하면 105.9평, 연면적은 588.4제곱미터, 평수로 하면 178평입니다. 2024년 1월 준공된 건물이고요. 총 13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원룸이 5세대, 투베이 3세대, 투룸 4세대, 주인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23억이고요. 융자는 16억 되어 있지만 현재 지금 14억 정도 이렇게 대출이 승계가 될 것 같아요. 보증금은 3억입니다. 자부담은 6억이고요. 월 수익이 1124만 원입니다. 투룸이 하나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월 수익이 1124만 원인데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 투룸 만기 되면은 월세로 돌리면은 수익이 좀 더 올라가겠죠. 여기서 이자를 공제하고 월 순수익은 480만 원, 연으로 봤을 때는 5,788만 원, 수익률이 9.65% 나오는 수익형 다가구 주택입니다.
요즘 같은 어려운 시기, 이런 요즘 같은 불경기에 이런 고정적인 수익이 나온다고 하면은 직장인들은 직장 내가 버는 월급에 플러스 알파가 생기기 때문에 좀 더 여유 있는 사람을 살게 되실 것 같고, 직장이 없으시고 연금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생활하시는 분들은 좀 더 여유로운 그런 고정 자산이 되겠죠. 아파트보다 다른 이제 토지보다 이런 다가주택은 안정된 삶을 이어갈 수 있게끔 우리를 도와주는 그런 투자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하고 좀 틀리게 요즘에 젊으신 분들도 이런 다가주택을 많이 투자를 하고 계시고 있고요. 자, 제가 영상이 좀 짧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것을 알려드리고 많은 것을 보여드리지 못한 점 죄송하고요. 전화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 항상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화 한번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그러면은 현장 돌아가는 거, 그리고 이 동네가 어떻게 향후 발전하는지도 좀 더 많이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두의 사사는 그날까지 잘살기 프로젝트 우리 부동산 김성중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